이거는 시방 시래기 무인데 이거 빨리 나 좀 베어가세요 하고 얘네들이 애걸복걸 하네요. 네. 이제 양배추 작업도 끝났으니까 아, 양파도 부직포로 다 덮어놓고 이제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베어서 예, 엮어야겠어요. 이게 엮어서 말려야 돼요. 그래야 잘 말라요. 이제 시금치도 큰 것들만 캐가고 어린 것들을 놔뒀더니 다 이렇게 누른이 누룩 져 버렸네요. 얼었다 녹았다 몇 번 하더만 이제는 다 누, 누래져 버렸어요. 예. 예, 시금치인데 이게 시금치 밭인데 다 이제 노타리를 쳐야 할 모양이네요. 아, 여기 먹을 것 좀 있네요. 이런 애들은 캐다가 먹어야죠. 이제 두고 먹어야죠. 여기가 냉이밭인데 이 풀로 이거, 이거 풀로 다 덮어버렸네요. 냉이를. 이 여기다 냉이를 종자를 뿌렸었거든요, 가을에. 근데 이 풀이 덮어버려 가지고 냉이가 안 보이네요. 아, 이 잡초 봐요. 명아주가 이렇게, 명아주가 이제 빨갛게 색깔이 변했네요. 하도 추위, 추우니까 냉이도 빨간색이 돋았구만요. 이렇게 추우면 이렇게 빨간색이 돋아요. 요건 고추냉이, 이거 개냉이라고도 하고 고추냉이라고도 하고. 예, 고추냉이요. 이거 못 먹어요. 맛이 없어. 이런 것들이 냉이인데 여기는 냉이가 제법 많이 있네요. 이게 다 냉이에요. 잡초하고 냉이하고 막 뒤섞여 있는데 냉이가 많이 보이네요. 여기는. 하나 한 포기씩 있는 거 엄청 크네요.
이거 가시고들빼기라고 했는데 이거 또 약초 세상에서 고들빼기라고 안 하더만요. 냉이, 냉이 많아요 이쪽에는. 여기가 민들레도 있어요. 민들레, 냉이, 민들레, 민들, 여기는 냉이가 워낙 잘 되다 보니까 어휴, 냉이가 엄청 크네요. 이게 다 냉이요. 잡초를 뽑아주었으면은 냉이가 더 잘 되었을 건데 뽑아줄 시간이 없어서 내버려 뒀더니 그냥 잡초가 더 크네요. 다 잡초가 다 덮었어요. 여기는 와, 이거 두 번 솎아다 먹고 내버려 뒀더니 이게 이제 못 솎아다 먹겠네요. 채곡채곡 캐버려야겠네. 이게 저 씀바귀 나물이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민들레 같이 생겼어요. 씀바귀 나물이었었는데 종자를 받아서 뿌렸었거든요. 근데 크다 보니까 보면 이건 냉이고, 예? 얘네들은 민들레를 닮아버렸어요. 희한하네. 이게 씀바귀 나물이거든요. 종자를 씀바귀 나물을 뿌렸어요. 근데 왜 이렇게 변했죠? 응? 민들레 이파리 같이 되어버렸어요. 이거 희한하네. <laughs> 아이고, 참. <laughs> 쑥갓도 어, 냉에 상당히 독하네요. 아직도 안 죽었어요. 얼었다 녹았다 하면 아욱 같은 건 벌써 죽었어요. 근데 쑥갓은 안 죽네요.